It's just another night, and I'm staring at the moon. I saw a shooting star.
나 정세결 이냐시오는 당신을 아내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I sang a lullaby by the waterside.
나 조성아 가브리엘라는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들여 즐거울 때나 괴로울 때나 성할 때나 아플 때나 일생 신의를 지키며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할 것을 약속합니다.
That same time, you on the other side, as the skyline splits in two, miles away from seeing you.
성아 세결이 결혼 축하하고 언제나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살길 바랄게.
I can see the stars from America.
사랑해.
두 사람 결혼을 축하합니다.
I wonder, do you see them too?
서로 믿고 서로 존중하고 그 아름다운 가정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So open your eyes see
성아하고 세결이하고 어, 오늘 시월 좋은 날에 어, 결혼하게 된 거 축하하고 많이 사랑하고 끝까지 행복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다.
세결이 성아 결혼 정말 축하하고 서로가 사랑하는데 서로의 상대를 있는 그대로의 그 모습으로 사랑해주는 그런 현명한 부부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잘 살아, 행복하게.
but both of our hearts believe all of these stars will guide us home. I can hear your heart on the radio beat. They're playing chasing cars, and I thought of us. Back to the time you were lying next to me. I looked across and fell in love. And so I took your hand back through lamplit streets and knew everything led back to you. So can you see the stars over Amsterdam?
두 분은 혼인 생활을 하면서 일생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까?
It's heart is beating too. So open your
예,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
예, 사랑하고 존경하겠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이 반독제는 우연의 결과로 모두들 맞게 된 것이고, 이를 우리는 하느님의 섭리라고 합니다. 사랑받으려고 결혼하지 말고 사랑해 주려고 결혼해야 합니다. 사랑하겠다, 존경하겠다, 신의를 지키겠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이성입니다.
당신께 드리는 이 반지를 받아주십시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준 내 몸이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의 이 종들이 언제나 신앙에 충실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켜 성실한 혼인 생활로 모든 이에게 모범이 되고 복음에 힘입어 그리스도의 훌륭한 증인이 되게 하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신 주님, 평화를 주소서.
Some say love is everything, some say they don't know. Perhaps love is like ocean, full of conflict, full of pain.
안녕하세요. 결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둘이 사시길 바랄게요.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너가 먼치킨에서 일 호 유부녀가 됐어. 항상 행복하게 살고 어, 그래도 우리 잊으면 안 돼. 안녕.
둘이 결혼 너무 축하해. 비록 증인을 서진 못했지만 우리 여기서 보고 있으니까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랄게. 둘이 꿀 떨어지는 눈빛 영원하길 바래.
허니문 베이비 기대할게. 따라와 성아야. <laughs> 축하해.
오늘 최고 예뻐.
연애하는 거 보고 이렇게 결혼까지 하는 거 보니까 정말 감동스럽다. 잘 살고 싸우지 말고 나중에 돌아오지 말고. <laughs> 안녕. 행복했어 내 친구. <laughs>
Oh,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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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be with you. And I really, really wanna be with you.
I'm so very lonely without you. I can hardly breathe when you're away. Without you, I might sleep away all day.
긴 유학 시간 동안 남들보다 많은 고생했고 더 많이 힘들게 바쁘게 살아온 걸 알기 때문에 형이 이렇게 좋은 좋은 일이 생긴 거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축하하고 어, 항상 형이 생각한 것처럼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갔으면 좋겠어. 결혼 축하하고 집에 자주 놀러 오고.
어, 성아 누나, 세결이 형 결혼 정말로 축하하고 앞으로 정말 행복하고 웃음만 가득한 결혼 생활이 됐으면 좋겠어. 나도 이제 누나랑 매형이랑 같이 친해져서 앞으로도 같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안녕.
I'm so very lonely without you.